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25년 8월 14일 오전 8시 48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두 번째 테더 차트, 세 번째 비트코인 dominance, 네 번째 이더리움, 다섯 번째 에이다, 여섯 번째 질문과 답변 말씀드리고 오늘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 봐야 될 저는 가장 중요한 차트 그리고 하나의 기준점이 될 것 같아요. 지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테더 차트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지금부터 제일 1순위가 저는 테더 차트다. 테더 차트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고 이더리움, 에이다, 한마디로 알트코인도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으면 최우선적으로 비트코인 고점이 나왔을 때 알트코인도 대략 대충 나왔다고 보면 되고요. 비트코인이 꺾일 때쯤 알트코인도 꺾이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어떤 복리가 <coughs> 말을 하고 싶냐 이거면, 비트코인 고점이 나오고 꺾이면 알트코인도 꺾일 수밖에 없다. <coughs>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고점이 나오면 대략 알트코인 고점도 나왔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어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고점이 나오기 이전에 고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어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이 고점이 나온 후에 그리고 나서 며칠 지나서 고점이 갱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모든 걸 좀 아우러서 비트코인 고점 부근에 알트코인 고점이 대다수가 좀 형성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고점이 형성이 될 때 또는 비트코인이 이제 고점에서 꺾일 때쯤에는 무조건 나와야 되지 않을까, 매도 쳐야 되지 않을까. 왜? 거기가 제가 봤을 때는 알트코인 정수리에서 한 어깨 정도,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잘 팔았다, 이 정도면은 알트코인 잘 팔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잘 팔았다 라고 잴 수 있는 기준, 척도가 저는 테더 차트가 될 것 같습니다. 테더 차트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차트는 솔직히 볼 필요가 없어요. 비트코인 차트는 볼 필요가 없는 게 이제 어때요? 전에 있던 최고점이 갱신이 됐습니다. 제일 최고점이 123.2K예요. 123.2K인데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 최고점을 이미 넘어섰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이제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른다. 그러면 우리는 알 수 있는, 한마디로 비트코인 최고점이 갱신이 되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로 봤을 때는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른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왜? 지금 130K를 간다, 140K 간다, 150K 간다, 뭐 180K 간다, 200K 간다. 여러 전문가들, 여러 매체들, 그 다음에 다른 다방면의 사람들이 각자 생각하는 고점이 다릅니다. 근데 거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략적인 고점 기준을 저는 테더 차트에서 힌트를 좀 얻을 수 있다. 힌트를 어디서 얻을 수 있다? 테더 차트에서 얻을 수 있다. 왜? 비트코인은 이미 고점 갱신이 돼서 이거는 볼 필요가 없다 이거고요. 테더 차트를 가서 봤을 때, 지금 봤을 때는 이제 어때요? 명확한, 지금 봤을 때 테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좀 꺾일 수 있는 지점이 저점과 저점 이었을 때, 여기 닿았을 때 하나, 그죠? 그리고 여기 제일 엄청나게 강력한 3.79, 3.79, 3.79 라인까지 떨어지면은 아마 비트코인 고점이 형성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 최고점은 복리가 생각했을 때 복리 피셜 비트코인 최고점은 테더 차트로 3.79%에 도달하면 저는 비트코인 최고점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고요. 알트코인 고점도 대략 비트코인 어때요? 테더 차트 3.79%에 도달하면은 아, 고점이 이제 다 나왔구나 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봤을 때 당연히 여기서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지점이거든요. 어디? 보시면은 이 저점에서 여기까지 크게 뭐가 나왔어요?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최소 못해도 저점과 저점을 이은 초록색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고, 반대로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이 재차 나온 후에 <coughs> 어떻게 되겠어? 차트가 이런 식으로 1, 2에 3, 4에 마지막 5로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바닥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부분이 바닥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최고점, 그 다음에 알트코인 최고점이 되지 않을까. 이 부분이 테더 차트로 이 3.79 바닥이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최고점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적어볼게요. 여기 <clears throat> 테더 차트 3.79%가 뭐다? 비트코인 플러스 알트코인의 뭐가 된다? 최고점이 될 확률이 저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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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과연 어디가 최고점이 형성이 될지. 그래서 저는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왔고 여기서 반등이 나왔으니까 재차 여기 부분에서는 어때요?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한다고 해도 알트코인은 그렇게 가격이 빠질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빠질 거라 생각하지 않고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점 하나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지금 최고점은 3.79에 도달하면 형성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보고 있다. 그런 식으로 좀 보고 있다. 여러분들 지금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테더 차트 저점과 저점을 이은 초록색 지지선에서 뭐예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반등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겁니다. 반등 나올 가능성이 크다. 테더 차트로 반등이 나온다는 건 뭐야? 비트코인 가격은 하락한다 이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하락할 수 있다. 왜? 이런 식으로 어때요? 테더 차트가 반등이 나왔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빠졌고요. 테더 차트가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하락을 했고, 반대로 여기 부분에서 어때요? 테더 차트가 반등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하락할 수 있다. 근데 저는 알트코인은 이제 막 어때요? 이제 불장이 시작됐기 때문에, 알트코인 불장이 이제 막 시작됐기 때문에 알트코인은 더 갈 여지가 남아있다. 그리고 3.79에 도달하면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조심하자. 매우 매우 조심하자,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도 제가 제 생각대로 좀 잘 떨어지고 있다. 최소 못해도 여기까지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 비트코인 dominance는 어디까지 온다? 최소입니다. 최소 비트코인 dominance는 어디? 파란색 지지 라인까지 하락할 것이다. 최소입니다. 근데 최대 어디까지 하락할지 이거는 저도 몰라요. 이거는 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비트코인 dominance가 어때요? 여기 A, B, C로 여기까지 떨어진 거 확정이야. 여기까지 오는 거는 본인은 확정적으로 본다 이겁니다. 확정적으로 보는데 여기 구간에 뚫고 이 A, B, C가 여기까지 떨어질지, 여기까지 떨어질지, 아니면 여기까지 떨어질지, 파란색 지지선을 뚫고 더 내려갈지, 아니면 여기서 어때요? 그냥 반등이 크게 나올지, 이것까지는 제가 모르겠다 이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파란색 지지 라인 여기까지는 확정적으로 내려온다. 이것까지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있게, 자신있게. 왜? 여기까지는 이미 여기 라인은 뚫렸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자신있게 여기까지 내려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파란색 지지선에서 반등이 크게 나올지 뚫고 크게 내려갈지 이것까지는 제가 모르겠다. 이거는 제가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상황에 이제 이 상황에 이제 뭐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여기 파란색 지지 라인까지 내려오고 나서 그 다음에 캔들을 보고 얘가 올라갈지 아니면 뚫고 내려갈지 판단이 설 것 같아요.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모양으로 어떤 형태로 만들어졌는지, 뭐 RSI는 어떻게 걸리는지 그런 거 정보가 하나 없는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한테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는 파란색 지지선까지는 내려올 것이다. 여기까지는 내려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해를 좀 하실 수 있을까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복리야, 파란색 지지 라인까지밖에 안 떨어지는 거냐, 아니면 파란색 지지 라인 뚫고 더 내려갈 수 있는 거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답을 해드리는 거예요. 답변은 모르겠다입니다. 모르겠다. 파란색 지지 라인까지는 내려오는데 거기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뚫고 더 크게 하락할지 이것까지는 제가 모르겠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파란색 지지 라인까지 하락, 이거는 확정이다. 확정적으로 내려오는 건 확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지금 상황이 좋습니다. 이더리움도 보시면은 이제 최고점까지, 여기 전에 대략 여기가 2021년도 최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021년도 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2021년 이더리움 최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최소 21년 이더리움 최고점까지는 간다. 이거 하나 플러스 더 뚫고 올라갈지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다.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최소 못해도 어디? 여기까지는 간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여기 부근이 어디야? 여기 최고점 4,868달러, 4,868달러까지는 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에이다 코인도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에이다 코인도 지금 많이 올랐다. 에이다 코인도 지금 무려 오늘만 해도 7% 올랐어. 7%. 오늘만 해도 날봉으로 봤을 때 7% 올라가 7%. 오늘 이더리움 7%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봤을 때 당연히 여기 부근에 좀 꺾일 수 있습니다. 왜? 여기 전에 있던 저항 구간 맞고 떨어졌죠? 전에 있던 저항 구간 맞고 떨어졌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저항 구간에서 맞고 떨어졌습니다. 이제 여기 구간을 뚫고 전고점까지 치러 올라오냐, 아니면 여기서 좀 지지부진 하다가 시간 끌고 올라가냐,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여기 전고점까지 오면은 어느 정도 좀 익절을 해둘까 좀 생각을 고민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이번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잘 모르겠어요. 어디까지, 이더리움 에이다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전고점, 그러니까 이더리움, 아니, 에데, 자꾸 이더리움이래. 에이다 최고점 1.3280 여기까지 오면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좀 할까? 약간의 좀 유혹이 되거든요. 유혹이 좀 된다. 본인이 왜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는데요 라고 했을 때 전에 이더리움, 아니, 에이다 차트 보면 이 저점에서부터 여기까지가 95% 상승했거든요. 95% 상승했다. 그럼 이번에도 대략적으로 비슷하게 한 95% 정도 상승을 한다고 쳤을 때, 여기서부터 95% 정도 상승을 한다고 쳤을 때 보자고요. 여기서부터 95% 정도 상승을 한다 쳤을 때 그러면은 전고점 부근이거든요. 전고점 부근이다. 신기하게도 딱 전고점 부근이에요. 1.3280 부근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좀 익절을 해줄까 말까 좀 고민이 계속 됩니다. 고민이 좀 심이 됩니다. 고민이 좀 많이 된다. 왜냐면 제가 이때 있죠. 이때 여기 최고점에서 팔지 못했습니다. 이때 여기서 최고점에서 못 팔고 대략 이렇게 하락했을 때 이때 팔았거든요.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 팔았어요. 그래서 너무 좀 한이 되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좀 잘 좀 팔아봐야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1.3280 여기까지 오면은 어느 정도 조금 물량을 정리할까. 에이다 여기 밑에서 잡은 롱 포지션을 그래도 좀 많이 먹는 건데, 그래도 저는 만족을 하거든요. 저는 지금 뭐 이걸 해가지고 무슨 뭐 한 500%, 5배, 10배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까지만 오더라도 어느 정도 제가 만족할 만한 좀 수익이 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는 어느 정도 좀 에이다를 익절을 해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부분이 당연히 저항 구간이 될 겁니다. 여기서 어느 정도 좀 눌릴 수 있다. 웬만해서는 뚫고 올라가긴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저번에도 여기서 똑같아요. 여기 전고점 있죠? 여기 전고점 부근에서 어떻게 됐어요? 전고점 부근에서 조금 지지부진하게 시간 끌다가 그 다음에 한 파동 더 올려 쳐줬거든요. 한 파동 더 올려 쳐줬다. 그러면은 전에 차트를 좀 봤을 때, 그럼 얘가 이번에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그러면은 이 부근에서 어느 정도 조금 지지부진하게 있다가 한 파동 더 올려 쳐줄 거냐, 아니면은 여기서 한 파동 더 올려 쳐줄 것 같기도 하고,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매수도 어렵는데 매도도 어려운 것 같아요. 매수도 어려운데 매도도 어려운 것 같다. 그래서 에이다는 지금 매우 잘 가기 때문에 매우 매우 좋습니다. 8%, 어제 7%, 지금 1.6%. 엄청나게 에이다 코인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이더리움 뿐만 아니라 뭐 메이저 알트코인도 잘 오르고 있다. 그죠? 알트코인 불장이 확실하다. 지금도 알트코인 불장이 아니라고 이제 뭐 댓글을 달거나 아니면은 아직도 알트코인 불장이 왔는데도 왔다고 못 느끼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모르겠어요. 언제 그러면 어느 정도의 그 상승을 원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에이다 코인으로 하루에 뭐 한 7%, 8% 이렇게 계속 오른다는 거는 어지간한 불장이 아닌 이상 이렇게 올리기 힘듭니다. 에이다 코인이. 그래서 지금은 엄연한 알트 불장 맞습니다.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질문과 답변 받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질문과 답변 받고 마친 걸로 할게요. 본인이 항상 많은 도움 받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0월 25년 10월 사이클 종료 시 이더리움 최고 가격을, 근데 이 최고점 가격을 다 달라요. 다 다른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6,000달러 또는 뭐 8,000달러? 8,000달러 한 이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6,000달러 또는 8,000달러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솔직히 제가 뭐 어디까지 올라가냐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6,000달러, 8,000달러 올라가는 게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테더 차트로 3.79에 도달하면 다 파십시오. 3.79에 도달하면 다 팔아라. 이렇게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냥 뭐 이더리움이 6,000달러 갈 거야, 8,000달러 갈 거야, 그때까지 갈 때까지 존버해야지 이렇게 하는 건 어리석고, 그냥 차트적으로 우리는 차트로 보고 어때요? 돈을 벌고 먹고 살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봤을 때 테더 차트로 3.79에 도달하면 그냥 파셔라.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 답변보다는 테더 차트 3.79%에 도달하면 매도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이렇게 받았고요. 두 번째 질문, 상건노님이 본인은 10월 마지막 피날레에 알트들이 쏜다는 건 아니죠? 당연히 쏩니다. 알트도 쏩니다. 당연히 뭐야, 10월에 비트코인 플러스 알트코인 쏜다. 그죠? 그럼 어떤 비트코인 혼자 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25년 10월 달에 비트코인 혼자 피날레로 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10월 달에도 마지막 피날레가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피날레가 나올 거다. 지금도 지금 알트코인 불장이 맞고요. 지금도 알트코인 불장이 맞는데 이거 마지막 이제 알트코인 불장 끝은 10월 달이다. 10월 달에 쏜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좀 제가 말귀를 못 알아들었나? 25년 10월에 쏜다는 것이 아닌 뭐예요? 최고점이 형성된다 이겁니다. 지금 알트코인이 쏜다. 지금 쏘고 있어요. 에이다 7% 쐈고 8% 쐈고 이게 쏜 게 아니에요. 쏜 겁니다. 엄연하게 쏜 거예요. 에이다가 7% 8% 올랐다는 거는 여러분들 많이 오른 거예요. 에이다 시총이 얼만데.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알트코인 쏘고 있다고요. 쏘고 있는 진행 중이다. ING다. 현재 진행 중이다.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10월 달에 비트코인 알트코인이 쏜다는 게 아니고 제가 말을 전에 잘못 이렇게 전달을 한 것 같아요. 25년 10월에 비트코인 플러스 알트코인 최고점이 형성이 된다. 그죠? 당연히 그 전부터 어때요? 큰 가격 상승이 있을 것.
당연히 그 전부터 큰 가격 상승이 있으니까 25년 10월 달에 최고점이 형성이 되겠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도 25년 10월 달에 최고점이 형성이 되려면 뭐 9월 달에 쏴가지고 또는 10월 달에 쏴서 뭐 10월 말에 최고점이 형성이 된다던가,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10월 피날레에 알트들이 쏜다는 건 아니죠가 아니고 알트들도 쏘고 비트코인도 쏴가지고 10월 달에 최고점이 형성이 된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제 뜻을, 제 그 말에 전달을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월 달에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이 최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구나. 10월 달에 최고점이, 모든 코인의 최고점이 10월 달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구나. 이렇게 좀 알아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딘님. 8월에 3.79 근처 왔다가 9월에 올랐다 10월에 3.79 찍을 거라고 예측하는 건가요? 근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이건 잘 모르겠다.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이걸 제가 여러분들 확실하게 얘기를 좀 할 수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 없는 게, 비트코인은 여기서 이제 최고점이 형성이 되고 어때요? 가격이 좀 빠지고, 오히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빠질 때 알트코인 가격은 이렇게 크게 오를 수가 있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3.79 여기에 도달했을 때 비트코인, 알트코인의 최고점이 이번에 8월 달에 3.79에 도달할지 10월 달에 3.79에 도달할지 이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건 저도 잘 모르겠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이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냥 테더 차트로 일단 3.79%에 도달하면 도망치자, 매도하자, 이거고 8월에 3.79%에 도달할 것이다. 이거는 잘 모르겠다. 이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 뭐 9월에 도달할지 아니면 10월에 도달할지 이건 잘 모르겠다. 이거는 솔직히 봐야겠죠. 봐야 됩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차트적으로 전에 있던 지지라인, 그리고 전에 있던 여기 부근 지지라인에서 테더 차트가 어느 정도 반등할 거라는 거. 이렇게 테더 차트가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을 하면 비트코인 가격은 빠질 수 있다는 거. 이것만 여러분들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테더 차트로 3.79 여기 도달하면 조심하자. 이 정도만 여러분들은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지. 무슨 이더리움이 최고점 어디까지 가요? 에이다 최고점 어디까지 가요? 얼마까지 가요? 뭐 리플 가격은 얼마까지 올라가요? 복리님, 그 뭐예요? 제가 알 수가 없다니까요. 제가 뭐 미래를 아는 사람도 아니고 점쟁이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그냥 차트적으로 테더 차트로 3.79 도달하면은 비트코인 가격은 무조건적으로 빠질 거니까, 제가 무조건 이 세상에 무조건은 없지만 무조건이라는 단어를 쓰는 진짜 강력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무조건이란 복리가 생각하기로는 99.999999%로 그 미래가 실현이 된다. 한마디로 99.99%로 비트코인 가격은 크게 빠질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디? 테더 차트로 3.79에 도달하면은 그 정도의 저는 그 믿음이 있어요. 테더 차트로 3.79에 도달하면 비트코인이든 알트코인은 크게 빠질 거다. 그 정도면 여러분들 이제 머릿속에 각인을 좀 시켜두고 8월달에 3.79에 도달할지 9월달에 3.79에 도달할지 10월달에 3.79 도달할지 모르겠고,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단은 도달해가지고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는 거 알겠어. 그럼 이거 뚫고 더 내려갈 수 있는 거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3.79 도달하면 시즌이 종료가 되는 거냐. 이것도 저는 이것도 잘 모르죠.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왜? 8월달에 3.79에 도달할지, 9월달에 3.79에 도달할지, 10월달에 3.79에 도달할지, 이거 아시는 분 있어요? 아시는 분 있냐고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냥 차트적으로 차트 보고 판단하겠다. 차트 보고 판단하겠다. 그죠? 섣불리 뭐 9월달에 3.79 도달할 거예요. 8월달에 3.79 도달할 거예요. 10월달에 3.79 도달할 거예요. 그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뭐 복리 너가 뭐 세력도 아니고, 그죠? 너가 무슨 어떤 한 코인을 뭐 좌지우지하는 뭐 그런 세력가 아니면은 그 높은 위치에 있는 고래도 아닌데 네가 뭔데 그거를 3.79에 무슨 8월달에 도달하냐, 9월달에 도달하냐, 10월달에 도달하냐, 그거를 얘기할 수가 없다니까요. 제가 한낱 개미이자 코인인데, 그죠? 언제 도달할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기준을 잡아드리는 거, 기준을. 언제 도달할지 모르겠지만 3.79에 언젠가 도달할 거 아니에요. 3.79에 언젠가 도달한다. 도달했을 때 조심하자. 그 정도, 그 포인트, 그 키포인트만 여러분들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뭐 최고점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기간적으로 언제 최고점이 나오고 이렇게 물어보시면 솔직히 그냥 점쟁이한테 뭐예요? 그냥 나 어떻게 언제 죽냐, 아니면 뭐 언제 결혼하냐, 그죠? 뭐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운이에요, 운. 맞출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그냥 3.79에 도달하면은 조심하자. 그 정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차트적으로 봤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한 것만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애매한 거는 모르겠다고 말씀드리고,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거, 제가 높은 확률로 대략적으로 80%, 90% 뭐 그렇게 높은 확률로 어떻게 될 것이다, 그 정도까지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어필하면서 말씀드리는데, 뭐 미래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를 뭐 그렇게 될 것처럼 얘기하는 건 저는 그거는 무슨 말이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이비 교주도 아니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테더 차트로 봤을 때 3.79 도달하면 조심하자. 이건 진짜 조심하자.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봤을 때는 테더 차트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좀 빠질 수 있다. 그 정도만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여기서 반등 나왔고 여기서 반등 나왔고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이 초록색 지지 라인에서 당연히 테더 차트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반등이 나오면 비트코인 가격은 하락할 수 있다. 이거 하나. 테더 차트로 어때요? 3.79%에 도달하면은 큰 뭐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추세가 아예 전환이 될 수가 있다. 왜? 항상 그랬으니까. 항상 보시면 여기서 추세가 전환이 됐고 여기서 반등이 크게 나왔고 또 여기서 추세가 전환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3.79에 오면은 반등이 나온다거나 또는 추세가 크게 전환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2025년 8월 14일 오전 9시 13분이고요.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짧고 굵게 내용이 반복되기 때문에 짧고 굵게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